오늘은 의사들이 스스로 절대 먹지 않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거죠. 이건 단순한 고기가 아니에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가공육을 담배와 같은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어요. 왜일까요? 질산염 같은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이걸 자주 먹으면 대장암, 위암 위험이 올라간다고 해요. 서울대병원 자료에 따르면 가공육을 자주 먹는 사람은 대장암 발병 위험이 18%나 높대요. 둘째, 마가린. 마가린에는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어요. 트랜스 지방은 심장병, 고혈압, 당뇨 위험을 높여요. 미국 심장협회는 트랜스 지방 섭취를 가능한 줄이라고 권장하고 있어요. 의사들은 마가린 대신 올리브유, 견과류, 버터처럼 자연식 지방을 선택해요. 셋째, 탄산음료입니다. 달고 맛있지만 설탕 폭탄이에요. 콜라 한 캔은 각설탕 7개에서 10개 정도가 들어있어요. 설탕은 혈당을 확 올리고 우리 몸을 염증 상태로 만들어요. 계속 마시다 보면 췌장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캔씩만 마셔도 당뇨병 위험이 25% 이상 증가한대요. 넷째, 패스트푸드예요. 햄버거, 감자튀김, 치킨버거. 맛있죠? 하지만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요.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첨가당까지 한 끼만 먹어도 1일 권장량을 훌쩍 넘겨요. 이런 식습관이 쌓이면 고혈압, 비만, 심장병 위험이 확 올라가요. 실제로 미국에서 심장병으로 병원 오는 사람들 중 패스트푸드 많이 먹는 경우가 많대요. 다섯째, 인스턴트 라면입니다. 라면은 나트륨 덩어리예요. 한 봉지만 먹어도 소금 하루 권장량을 넘기죠. 국물까지 마시면 고혈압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게다가 기름에 튀긴 면은 소화도 안 되고 장에 염증을 만들 수도 있어요. 서울 아산병원 자료에서도 라면을 자주 먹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높다고 나왔어요. 여섯째, 과자류, 초콜릿, 스낵, 달고 짭짤한 간식들, 당분과 나트륨이 가득해요. 특히 아이들 간식으로 자주 주면 어릴 때부터 비만이 될 수도 있어요. 밥을 안 먹게 되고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져요. 뼈도 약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